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네, 반갑습니다. 그돌교회 강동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4장 1절에서 17절 말씀으로 사람 살 곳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좋은 집이 있어야 되고 또 재정적인 어려움도 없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부자로 살지 못하더라도 덜 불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나 큰 집에 산다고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죠? 오늘은 제목을 사람 살 곳, 그러니까 좋은 곳을 의미하는 거죠. 사람이 살만한 곳, 그런 의미인데요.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꿈꾸는 인생을 살기 위한 7가지 방법, 블로그에서 그 내용을 보았는데 좀 많은 내용들이 겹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한 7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인생의 사명과 비전을 분명히 하는 것. 꿈꾸는 인생을 살기 위한 7가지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둘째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 셋째는 채무적 안정, 그 자유, 재정적 자유를 획득하는 것. 네 번째는 내가 정말 즐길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것. 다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 여섯 번째, 어려운 이웃과 환경보호에 관심을 가지는 것. 일곱 번째, 생각이 아닌 행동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좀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먹고 사는 문제가 기본적으로 해결이 돼야 되죠. 하지만 이제 먹고 사는 것만 해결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복하진 않잖아요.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직업을 가지는 것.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나 가족들과의 원만한 관계. 나 혼자 바르게 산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끊을 수 없는 어떤 관계가 이제 그 인생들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바로 데미지가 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관계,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제 어려운 이웃들도 살펴보고 또 자연 환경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 등 이제 더불어 살아야 또 우리가 행복할 수 있으니까 그런 데 관심을 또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이 7가지 중에 몇 가지를 지금 이루어 놓고 또는 이루어 가고 있으십니까? 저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본문은 번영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유다의 죄로 인해 잠시 버린 것처럼 되었지만 한 번도 그들 곁을 떠난 적이 없으며 다시금 긍휼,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으로 유다를 번영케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이제 읽던 본문 중에 굉장히 좀 관심이 갔던 오늘 제목을 삼았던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인데, 황폐한 성읍들이 다시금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을 약속을 하셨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유다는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보금자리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또한 주십니다. 또 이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번영과 치유 그리고 평화를 약속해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때론 넘어지고 때론 낙심하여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곧 에덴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 에덴, 사람이 살기에 가장 완벽한 곳, 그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더불어 아름다운 나눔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번영은 거기서 일어나겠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 언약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성령의 역사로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에덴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사람, 살 곳은 바로 주의 영이 함께하는 곳, 그곳이 될 거라 믿습니다. 제가 처음 10년 전이죠. 제가 그돌교회를 우리 공동체와 함께 더불어 창립을 하고 개척을 하고 이제 10년째가 되는 날인데요. 처음에 이제 교회 창립을 했을 때 저희 교회는 이제 자비량 목회를 기조로 삼고, 모두가 <laughs> 목회자가 되고 모두가 신학자가 되고 모두가 선교사가 되자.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가 먼저 생활 터전에서 그 사회인으로서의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다른 이들처럼 똑같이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영적인 어떤 하나님을 향한 목회자적 삶을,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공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좀 이렇게 본이 되는 그러한 좀 기조를 가지고 이제 저희가 교회를 창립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일들을 좀 했어요. 직업을 여러 가지 다양하게 거쳤는데 지금 생각나는 소위 말하는 좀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지하철 스크린도어 청소하는 일을 한 1년간 초창기에 했었습니다. 그 일을 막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이게 나이 들어서 뭐 하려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린 젊은 사람들과 함께 하는데 혹시나 그 사람들한테 뭔가 이게 방해가 될까 싶어 막 더 열심히 뛰어다니기도 했는데, 이제 한 1년 정도쯤 됐을 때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형은 정말 크리스찬 같다, 형은 목사 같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걸 듣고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뭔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또 교회 목사라고 이렇게 뭐 자랑하지 않아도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렇게 삶으로 나타나는 건가? 참 좋은 칭찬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1년 전에 했던 것이 이제 심야 그 기술 상담직을 했는데, 뭐 전화 오면은 뭐 욕설하시는 분, 술 드시고 전화 주시는 분들 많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할아버지 할머님들 TV 안 나오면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뭐 그분들을 돕는 일에 좀 도움이 되기도, 좀 보람도 느끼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시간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땀 흘리고 있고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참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어떠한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든 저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을 증거하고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을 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니까, 그게 뭐 요즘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계시는 노인 요양원 같은 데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똥기저귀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수거하고 버리는 일도 해봤어요. 근데 어떠한 일을 하든 그것이 저를 결코 뭐랄까요, 자괴감이나 또는 나는 왜 이런 것밖에 못하는, 난 실패한 인생이야, 그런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고 나는 그 일에 앞장서고 있다. 오히려 더 뭔가 자부심과 그리고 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뭔가 자부심이 생겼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까 7가지 꿈을 이루는 여러 가지 조건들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님이 주신 소명을 붙잡고 사명을 붙잡는다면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충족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것이 주어졌다라고 느끼는 순간 프라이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자신감도 생기고 행복한 마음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말할 수 없는 큰 은혜, 긍휼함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지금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면 그것이 에덴, 하나님의 나라, 행복한 곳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번영을 누리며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